이번 시즌 SSG는 원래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중위권에 머물 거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3월 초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선수노조 파업으로 인한 계약 문제로 SSG로 복귀하게 되었고, 야구팬들은 김광현 선수가 외부적 요인으로 메이저리그에서 더 활약하지 못하여 아쉬워했지만 SSG 팬들은 함박웃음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SSG의 평가는 단숨에 우승 후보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광현 선수의 복귀는 지난 시즌 병마에 시달리며 투수진 운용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SSG를 단숨에 리그 최상위권의 선발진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 정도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선발진이 완전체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김광현 선수는 몸을 뒤늦게 만들기 시작해 개막전 로스터에는 들어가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시범 경기에 출전하여 몸 상태가 70에서 80%라며 4월 중으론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지난 시즌 중반부터 부상으로 이탈했던 박종훈 선수와 문승원 선수는 모두 6월에 1군 무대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SSG는 4월과 5월의 임시 선발들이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가 관건으로 보이는 가운데 폰트노바의 뒤를 받칠 임시 선발로 나설 선수들은 이태양, 노경은, 최민준, 오원석 그리고 이번에 1차 지명으로 합류한 윤태현 선수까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공격력 1위의 강타선과 함께 5월까지 승률을 5할 근처까지만 만들어 놓는다면 SSG는 충분히 우승 경쟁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승원, 박종훈 두 선수들이 부상 회복 후에도 원래 모습을 보여준다면 두산의 판타스틱4를 뛰어넘는 역대급 선발 라인업인 신세계 5중주를 기대해보죠. 대부분의 주전급 베테랑들과 미리 장기 계약을 해놓았고 69억의 사나이와 계약 마지막 해인 만큼 내년에 괜찮은 FA 포수 아무나 데려온다면 향후 3, 4년간 우승 후보로 꼽힐 정도로 압도적인 전력을 갖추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